네, 안녕하세요. 안병규입니다. 한드로 영어 공부하자는 에, 지금 계속해서 황금빛 내 인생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강의하는데 정말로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예요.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안 보신 분들은 진짜 강추 꼭 보세요. 진짜로 좋은 드라마입니다. 거기서 지금 나오는 한 커플이 있는데 그 커플이 문제가 생겼죠. 지금 이 남자애가 여자애한테 지금 바람 피우는 걸 잡았어요. 바람 피웠다기보다 자기를 두고 딴 남자랑 저기 지금 걸어가고 있는 사람이랑 소개팅하는 걸 붙잡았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러면서 오히려 따지듯이 어떻게 된 거야를 영어로 뭐라 그러면 될까? 일단은 어떻게 그러면 우리는 how가 떨어지지 않나? How? <laughs>
너야말로 뭐 하는 건데?
너야말로 뭐 하는 건데 하는 거, 너야말로 뭐 하는 건데 어떻게 얘기할까요? 여러분들 같으면은
세무조사 야근한다며.
야, 이런 거짓말을 했어요. 세무조사 야근한다며. 세무조사는 뭡니까? 아하, 이거는 쉽죠. 왜냐하면 이렇게 이상하게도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어떤 음, 영어가 그러니까 formal하게 그러니까 그렇게 나오는 것들은 굉장히 쉽게 들어가더라고요. 세무조사 뭐야 그러면 tax audit 탁 나와요. 그런데 야근은 뭔데 그러면 갑자기 조용해지죠.
야근을 홍대에서 하십니까?
야근을 홍대에서 하십니까? 참 이거 어려웠어요. 홍대를 갖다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영어로. 그래서 저는 그냥 쉽게 설명을 해버렸습니다. 자, 제가 한 거 한번 보실래요? 어떻게 된 거야를 갖다가 What's all this about? What's going on? 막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아, 저쪽에 지금 파파고는 What happened? 이러는데 그래도 상관은 없습니다. 지금 그런 게 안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너야말로 뭐 하는 건데? 그때 What exactly are you up to? 너 뭐를 원하는 건데? 뭐를 갖다가 원해서 지금 딴 남자 만나는 건데 거든요. 그래서 너야말로 뭐 하는 건데를 are you up to 라는 표현을 한번 써봤고요. 세무조사 야근한다며 그럴 때 you mentioned that you are working late가 야근한다죠. Working late, overtime으로 working late because of a tax audit 하고 나오죠. 아, 이 tax 세무조사 같은 건 tax audit입니다. 지금 저쪽에서는 파파고는 어떻게 했는가? 잠깐 보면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는 건데? I heard you're working late at tax audit. Do you work late at 홍대? 음, 약간 좀 이십 점 정도, 이십 점 정도밖에는 줄 수가 없네요. 점수로는요. 어, 제가 한 영어가 그런다고 백 점은 아닙니다. 제가 한 것도 한 육십, 칠십 점밖에는 안 줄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많이 점수를 못 내면요. 이걸 갖다가 진짜 한국말을 갖다가 완전히 잘하고 영어도 완전히 잘하는 사람이 했으면은 제가 백 점 만점을 갖다가 알 수 있을 건데 저는, 저는 지금 불만입니다. 아, 어떤 부분이 불만이냐면 이게 뉘앙스가 전달이 잘 안 된다는 거죠. 너야말로 뭐 하는 건데 What exactly are you up to? 원하는 게 뭐야? 세무조사 야근한다며 그럴 때 욕을 조금 더 다르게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야근을 홍대에서 하십니까를 갖다가 제일 어려웠어요. Do you work late at a coffee shop? Do you work overtime at a coffee shop? 이런 식으로 이제 따지는 거죠. 이렇게 커피숍 아니면 카페 뭐 이런 식으로 우리 홍대에 그런 게 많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홍대라는 데를 홍익 University Area 뭐 이렇게도 했다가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지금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갈게요. 그랬더니 오히려 어, 적반하장이라고 그러죠.
내 뒤 밟았어?
내 뒤 밟았어 하고 따지고 듭니다.
뭐 하는 거냐고!
그러니까 드디어 화를 내고요.
야근한다고 거짓말하고 소개팅을 해?
그렇죠. 이거 완전히 소개팅을 한다고 거짓말한 거, 야근한다고, 야, 진짜 이런 게 뒤통수죠.
그것도 나하고 소개팅 안 돼서?
야, 이거 배신감이 더블로 듭니다. 그것도 나하고 소개팅 한 데서 이건 주리를 틀어야죠, 아주 그냥.
저 사람이 정한 거야.
아, 뻔뻔스럽게 저 사람이 정한 건데 뭐 내가 뭘 잘못했어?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여기 소개팅 성사율 높다고 유명한 데잖아.
여기가 유명한 데라서 저 사람이 정한 거라.
내 말이 그 말이야?
지금 내가 그 말하는 거냐? 라면서 따지는 것까지 한번 보실래요? 내 뒤 밟았어를 <laughs> 저 파파고 번역, 파파고 번역 때문에 내가 미친 듯이 아까 웃었습니다. Did you step on my back? 이라고 지금 해놨는데 정말 웃기지 않아요? 그게 아니고 우리가 흔히 뒤밟다라든가 그런 거, 남의 뒤를 조사하고 그러는 거, spying on이라는 단어도 꼭 기억해 놓으세요. Are you spying on me? 나 지금 의심해서 늘 이렇게 나를 뒤밟고 미행하니? 막 이런 식으로. 아니, 미행하다라는 단어 tail, T A I L을 쓸 때도 있습니다. Tailing 이런 식으로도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랬더니 뭐 하는 거냐고. I asked what you're doing here. 여기서 뭐 하는 거냐고 물었지 내가. Lying to me about working late and going on a blind date? 이런 식으로 나한테 거짓말하고 blind date로 왔냐? And the same location. 그것도 같은 장소. Where you and I had our blind date. 우리의 blind date 했던 곳. 이러면서 화를 내니까 저 사람이 정한 거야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That guy called it. 이렇게 called, C A L L E D를 써서 지금 파파고 번역 잠깐 보면 he made that decision 해갖고 그 결정은 그 사람이 했다라는데 너무 딱딱하죠? He called it 하면 그 사람이 결정한 거야. 네, 기억 안 나? 이럴 때 저는 remember 이렇게 don't you remember 보다는 그냥 remember 이래도 되겠죠. 마찬가지예요, 사실은요. This location is well known for 이러고 be well known for 이것이 famous for 보다도 뭐라 그럴까, 뉘앙스적으로 우리나라 말로는 더 잘 알려져 있다. Hosting successful blind dates라고 얘기하는 거. Successful blind date. 저기서는 high rates of blind dates인데 그건 blind dates의 그냥 율만 높은 거잖아. 그게 아니라 blind dates에서 그 성공률. 그래갖고 저는 successful이라는 형용사를 붙여봤어요. Is this what I'm saying? 내가 지금 그 말하고 있니? 이러면서 막 화를 내고요.
너 그날
너 그날 우리가 배, 저 blind date하고 막 이랬던 날
랍스터 시키는 나보고요. 된장녀 같다고 찼었지.
된장녀 같다고 쳤었지. 와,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정말 된장녀. 하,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이 된장녀. 여러분들은 된장녀를 어떻게 영어로 번역을 할 거예요? 어, 어려웠어요.
근데 저 사람은 내가 더치페이 하자고 했더니
더치페이는 더치페이예요. Pay Dutch라고도 하는데 그냥 더치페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기가 다 내겠다고 하더라.
자기가 다 내겠다고 하더라. 그러면서 비교하면서 남자를 주눅시키는, 주눅시키는 거죠.
그게 지금 이 상황에서 할 말이야?
그게 지금 이 상황에서 할 말이냐라고 따지니까
너 딴 놈 만나다가 들켰어 나한테 지금.
그렇죠. 딴 놈 만나다가 들켰다는 건 결국 바람피다 들킨 거랑 마찬가지죠, 이제.
만나면 어때서?
어때서?
우리 그러기로 했잖아.
우리 그러기로 했잖아. 어, that's what we agreed upon.
언제든 딴 사람 만나도 되는 걸로.
아하, 여기에서 저 여러분한테 강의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언제든 오케이 해준다며.
안 헤어졌잖아!
안 헤어졌잖아 이러면서 그냥 화를 내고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자, 보세요. 랍스터 시키는 나보고 된장녀 같다고 찼었지. 이럴 때 찼다라는 말을 할 때 you dumped me, I got dumped 그러면 나는 채였다, I got dumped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You dumped me, 너는 나를 찼었지. That day, 그날, because I had ordered a lobster like a gold digger. 그러니까 기회를 봐가지고 상대방이 돈이 많은 것 같으면 그 사람에게서 gold, 금을 digger, 그 파서 가져가는 사람이다라고 상대방을 돈만 알고 쫓는 그런 사람들을 전부 다 gold digger. 그래서 된장녀의 개념으로 특히나 gold digger는 우리나라에서 꽃뱀을 얘기하듯이 굉장히 이게 여자들한테 많이 붙인다라는 거, gold digger라는 말로 주로 많이 붙인다라는 거, 정말로 많이 쓰이고 있는 단어죠. 그런 식으로 된장녀를 갖다가 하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나서 오른쪽에 파파고를 한번 보실래요? 너는 나를 찼다. You dumped me like a, 마치 뭐처럼 miso girl. 미소숲 파는 여자, miso girl, 된장녀입니다. Who ordered the lobster that day, right? 아, 진짜. 근데 저 사람은 내가 더치페이 하자고 했더니 자기가 다 내겠다고 하더라. But that guy says he'll pay for a date, even though I suggested Dutch pay. 그러니까 그게 지금 이 상황에서 할 말이냐? Do you think that's the right thing to say given the circumstances? 이래도 되고 under the circumstances 이래도 되고요. You're caught. 넌 지금 잡힌 거야. 넌 지금 들켰어. Cheating with someone else. 다른 사람이랑 바람 피우다가로 아주 해버렸습니다. 저는요. And I got you. 내가 딱 너를 잡았다고 지금. So what? 그래서 어쩌겠다고? Isn't this what we agreed upon? 우리가 동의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한테 조금 전에 막 강의할 게 있다고 그랬죠? 언제든지 오케이 해준다며? 그럴 때 you said it was okay at any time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어떤 걸 강의하느냐면요. 어, 딴 사람 만나도 된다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우리는 잘 모르는데 미국에서는 relationship을 얘기할 때 아주 이 남자 이 여자 서로 간에 만나면서도 다른 여자 다른 남자를 만나도 되는 그러한 relationship을 casual, C A S U A L, casual relationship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 내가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내가 만나는 동안에는 넌 나만 만나고 나도 너만 만나고 그래갖고 서로 간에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주로 그러잖아요. 그죠? 한 번 정하면은 그 사람 말고는 딴 사람 만나면 안 되는 거, 이런 거를 갖다 무슨 relationship? Exclusive relationship이라고 합니다.
There is no exclusive relationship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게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듣죠. 외국 아이들은 그러면 결국 뭐란 소리니까 casual relationship이단 말이야. 그러니까 딴 남자만 딴 여자만도 얼마든지 오케이인 거야. You said it was okay at any time 이렇게 얘기했더니 남자가 화를 내면서 안 헤어졌잖아 하고 화를 낼 때는 but we did not break up. 결국 그 사람은 조건이 뭐였던 거예요? 헤어지고 난 다음에 얼마든지 딴 사람한테 가라라는 거죠. 헤어지고 난 다음에는요. But we did not break up 이런 식으로 안 헤어졌잖아. 그럴 때 이제 파파고 번역도 또 웃긴 게 it didn't break up 해갖고 말도 안 되는 주어가 나왔다는 거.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하고 또 재미난 단어들을 가지고 공부하게 됐습니다. Alright? 오늘 이렇게 금덩어리들 드린 거 꼭 잊지 마시고 자기 걸로 가져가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Catch you guys all next time. Bye bye!